희귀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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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먹었고요. 안 팔린 거 아직 요거 있고요. 그리고 스킬은 희귀 스킬을 이 하나 빼고 이거를 다 제가 먹어서 배운 겁니다. 그리고 뭐 두 개는 녹인 것도 있어요. 그리고 클래스에 안 맞는 스킬도 하나 배운 게 있네요. <laughs> 배워지나 한번 눌러봤는데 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무과금 분들도 열심히 하면 희귀 먹을 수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냥터 추천을 해드릴게요. 일단 그 사냥터를 어, 선정할 때 이제 중요한 게 무과금이니까 아이템, 그 다이아로 팔 수 있는 아이템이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렙업도 되면 좋죠. 근데 보시면 그 아이템보다 지금 희귀 법서가 상당히 잘 떨어져요. 그죠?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아이템을 노리는 것보다 그 희귀템을 노-, 어, 희귀 법서를 노리는 게 좋습니다. 사냥터를 어디 추천을 드릴 거냐면, 자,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명당 이렇게 해놨어요. 자, 죽음의 화랑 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위치가 중요하니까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죽음의 화랑에서 다섯 시 방향으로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팅을 하셔야 돼요. 자동 사냥을 하시기 전에 환경 설정에서 대상 탐색으로 가서 여기서는 성공을 꺼야 돼요. 이게 성공을, 성공을 키는 데도 있고 끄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꺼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자리 사냥을 할 땐 항상 이십 미터 여기 체크를 해주시고, 이 매너 모드는 알아서 해주세요. 저는 매너를 끄고 합니다. 근데 저런 사람 있으면 매너 켜야죠. <laughs> 뭐야 저 사람. 어, 저런 사람들이 있으면 매너 바로 킵니다.
왜냐, 무과금이니까. 그리고 어디서 하냐면 여기에서 맨 끝에서 오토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십 미터를 해놓고 여기 맨 끝에서 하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법사들 있죠. 저 법사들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죠. 여기가. 이 죽음의 화랑에서 사냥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얘네가 상당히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이십 미터를 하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대충 여기까지 갑니다. 그 끝에다 하면. 그리고 성공 체크를 꺼야 되는 게 제가 성공몹이에요. 그러면 얘가 우리 주인공이 일로 와서 사냥을 하다가 쟤를 보고 절로 뛰어갑니다. 그러면 저 법사들이 봐요. 그러면 상황 아, 아시죠? 이제 어려운 상황 나오는 거. 아무튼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여기서 시작을 하고 하면은 저기 가서 법사들한테 맞을 확률은 거의 영 퍼센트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일 퍼센트 주자. 일 퍼센트. 아, 그리고 스펙을 설명을 해드려야지. 저는 무과금인 거 다 아시죠? 무과금인데 지금 이제 스펙은 근댐 삼십칠, 명중은 육십일을 맞췄어요. 그리고 방어구는 구십삼. 근데 제가 언제부터 여기서 사냥을 했냐면 명중이 사십, 사십 몇 대 이렇게 시작을 했을 거예요. 사십오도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아, 사십오는 됐나? 기억이 잘 안 나네. 한 사십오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그때부터 사냥을 하는데 물론 빗방은 좀 나는데 이렇게 막 사냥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자, 명당 이 번. 이렇게 명당 이 번. 자, 명당 이 번에 왔죠. 이 사람은 제가 먼저 자리 잡았는데 와서 뺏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할 겁니다. 여기서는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환경 설정에 대상 탐색에 이십 미터는 똑같아요. 이거를 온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모서리 끝에쯤에서 하면은, 자, 해볼게요. 여기는 그렇게 가까운데 위험한 데가 없어요. 가까운데. 그래서 성공 체크를 해 놓은 겁니다. 성공 체크를 한 이유는 호위기사를 잡아야 되니까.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맞잖아요. 호위기사를 잡아야 되니까 그런 거죠. 왜냐하면 호위기사가 제-, 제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생각이 갑자기 안 나서. 내가 왜 그렇게 했지? 생각이 안 나서. 호위기사가 제니 되는 자리가 여기에요. 요쯤에. 그래서 뛰어간다고 해도, 그죠? 뛰어간다고 해도 얘네들한테는 안 가요, 절대. 근데 얘한테 뛰어가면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긴 하는데, 이십 미터를 해놓고 저기 끝에서 해놨죠. 이십 미터를 해놓고 저기 끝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얘를 잡으러는 안 갑니다. 잡으러 안 가고 다시 여기 왔죠. 그러니까 복귀를 해요, 복귀. 아, 그리고 위치를 알려드려야지. 위치는 아까 거기에서 가까워요. 요거 미니맵 보시고요. 아까 명당 이 번은 저기 요쪽에 쭉 들어가면 되는데, 큰 맵 보고 이쪽으로 오셔서 찾으면 돼요. 여기랑 여기랑 이 두 군데야. 여기 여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이렇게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명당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세팅법이 한 끗 차이죠. 여기서는 성공 키고, 성공몹을 키고, 아까 거기서는 성공몹을 끄고, 여기서는 성공을 켜도 얘네한테 갈 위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성공을 킨 겁니다. 근데 자리를 잘못 잡으면 쟤네한테 가요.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꺼볼게요. 성공 끄고 기억을 딱 이 자리에서 해주시면 좋아요. 아니면 오자마자 이 자리에서 딱 키면 되니까. 뭐 그냥 여기 근처니까 여기, 그러면 또 와서 여기에다 끝에서 갖다 놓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기왕이면 간편한 게 좋잖아요. 한번 등록해 놓을 때 잘 등록을 해놓고 깔끔하게 오자마자 오토 딱 누르고 이렇게 사냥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초보분들한테. 근데 잘 보시면 이렇게 설명은 다 해드리고 위치랑 다 이렇게 해놨으니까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거예요.